하하, 최효종, 조지훈
김원효, 뭉쳤다!
아, 이를 내가 해야 되는구나, 이를. 아.
어? 신화가 어렵다고?
네, 저희 토르 어, 마법 망치의 전설은요, 어, 재미와 또 교육까지 함께한 어, 쓰리디 영화입니다. 어린이 여러분들 또 어른들까지 예, 모두 공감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용감무쌍한 어, 토르의 이야기입니다. 여기 왔네요. 애가 크루셔예요.
안녕하세요. 그간 잘 지내셨어요?
야, 근데 그 망치 어딨냐? 어? 야, 네! 넌 시간 없다는 얘기 좀 하지 좀 마. 어? 당장 비랄, 발할라로 어서 돌아.
걱정할 건 없어요. 자신감만 있다면 다 물리칠 수 있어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너의 그 용기만은 이뻐.
너 따윈 두렵지 않아!
애매합니다. 생각보다 큽니다. 신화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토르 마법망치의 전설만 보면 돼요.
이거 말고 딴 거 보면 안 돼! 딴 거 보면 안 된다니까! 내가 다 지켜볼 거야! 일일이 한 명씩 다 찾아가면서 내가 다 지켜본다니까!
보러 오시는 분들이냐 모두 모두 일뻐.
이천십이 년 이월에 대개봉하는 토르 마법 망치의 전설. 완전 재밌다. 완전 짱이다. 이게 진짜다.
하하, 그리고 최효종, 조지훈이
김원효, 뭉쳤다!
신화가 어렵다고요? 아, 신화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토르 마법망치의 전설만 본다면 여러분은 신화의 박사가 되실 거예요.
뭐 뭐? 아, 신화 속 영웅 토르가 마법망치와 함께 모험을 펼친다고? 야, 이거 볼만하겠는데?
천둥의 신 토르와 함께하는 신나는 모험,
이월 극장에서 만나요. 토르 마법망치의 전설, 온 가족이 같이 보는 걸로 딱 정하는 겁니다.